자, 스마일, 인사, 안녕하세요. 훈, 수 해야지.
수,
요가입니다. 다시 한번 훈 요가입니다.
수.
<laughs> 네. 어, 확실히 저 혼자 찍는 것보다 우리 와이프님이랑 같이 찍는 게 훨씬 좋습니다. 전 같이 찍으면 너무 재밌어요. 혼자 찍으면 좀 힘듭니다. 자, 어, 오늘은 뭐냐면 어, 요가를 아예 모르시는 분, 요가원도 가보지 않으시거나 어, 뻣뻣한 분, 또는 어, 힘이 없는 분, 어, 이런 분들을 위한 입문 영상입니다. 어, 요가, 비냐사 요가나 아쉬탕가 요가를 보면 초반에 이렇게 끊지 않고 움직이는 부분이 있어요. 수리야 나마스카라라고 하는 부분인데, 어, 다른 것들을 자세라고 부를 수는 있지만 어, 지금 우리가 보여드릴 이 구간은 자세라고 하기보다는 저희가 동작으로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책에 있는 사진이라거나 어떤 설명만 보고 따라하기에는 처음에 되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청사진처럼 하나하나 하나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어디까지 움직이고 또 그 움직이는 동안 호흡은 어떻게 쉬고 어, 포인트는 어떻게 주는지 이것에 대한 아주 간략하고 쉬운 방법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같이 움직이면서 하는 거죠. 어, 본 동작이 있지만 그 본 동작을 곧이곧대로 따라하기엔 힘들 수도 있고 호흡을 하기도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인 뻣뻣하신 분들이나 힘이 없는 기준으로서 저희가 설명을 드려보고 동작도 한번 보여드려 볼 거예요. 어, 어떻게 움직이시는지, 어떻게 움직이시는지 잘 보시고, 어, 그 다음에 첫 구간 그리고 두 번째 구간에서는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눈으로 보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여기서는 마시는구나, 이런 것을 한번 눈으로 보면서 어, 마음속으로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 되겠다, 저렇게 움직이면 되겠다, 이렇게 옵션을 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저희가 어, 이 세트를 세 번 연속을 할 거예요. 그때까지는 보고 듣고 이미지를 떠올리시다가 그대로 따라하면서 숨을 같이 쉬시면 됩니다. 어, 이 영상을 반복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데모 버전을 보여드릴 와이프님입니다. 훈수요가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어, 그러면 어, 처음에 동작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요. 어, 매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매트에서 한 삼분의 일 정도 앞까지만 오면 됩니다. 어, 이따가 손을 여기 매트 끝부분에 둘 거기 때문에 한 걸음 정도 뒤로 걸어가서 발을 모으고 있으면 돼요. 자, 엄지 발가락끼리는 서로 붙이고요. 뒤꿈치끼리 조금 벌리면 바깥쪽에 있는 발날이 십일자가 되는 게 위에서 보일 겁니다. 그 바깥쪽 기준의 각도를 정하시면 돼요. 자, 손바닥은 허벅지 옆에 붙여놓고요. 어, 그냥 허리를 꼿꼿이 세우지 말고 편하게 서 있는 상태에서 호흡만 몇 번 고르면 됩니다. 자, 어, 이 자세는 내쉬는 숨부터 시작이 되고요. 이제 첫 번째 동작이 들어가는데, 첫 번째 동작은 먼저 마시는 숨으로 시작합니다. 마시는 숨에서의 동작은 여기에서 슉 합장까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서서 먼저 내쉬었다가 마시는 숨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갑니다. 네, 됐어요. 자, 어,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냐면 방금 머리 위로 합장을 했을 때 허리가 뒤로 살짝 휘는 게 눈에 보이셨을 겁니다. 한번 보여줘 볼까요? 자, 어, 손과 발이 거의 일직선상에 놓으면 허리가 뒤로 꺾이는 게 좀 보이실 거예요. 뻣뻣한 분들은 또는 처음 하는 분들은 이 자세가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을 어깨 각도를 조금 양보를 하고 여기 정수리 발과 일직선상에 놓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팔 기준이 아니라 몸의 기준으로 허리를 바로 세우는 겁니다. 이 자세는 백밴드는 아니니까요. 자, 어, 같이 한번 해볼게요. 손을 내리고 호흡을 내쉬었다가 마시는 숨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동작을 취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동작이에요. 자, 첫 번째 동작이 끝났고요. 다음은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방금 전에 첫 번째 동작에서는 마시는 숨을 쉬었죠. 이제는 거꾸로 내쉬어야 됩니다. 내쉬는 숨에 어디로 가냐면 내쉬는 숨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내려갑니다. 자, 여기서부터 벌써 으악 하는 느낌이 좀 들죠? 어, 이것도 역시 뻣뻣하거나 처음 하신 분들의 기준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손으로 발목이나 정강이를 잡고요.
발목을 잡아도 지금 보는 것처럼 허리를 꼿꼿이 내려놓는 게 힘들 거예요. 허리가 많이 휘어져서 허리 뒷부분에 당기는 느낌이, 당기는 느낌이 아주 강할 겁니다. 어, 그래서 손으로 당기지 않고 그냥 머리의 무게만큼 툭 떨어뜨리면 됩니다. 어, 아무리 뻣뻣하더라도 허리만 조금 들어볼까요? 자, 뻣뻣한 분들은 이 정도까지만 가도 비명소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강이나 발목을 잡은 기준에서 그냥 머리를 편안하게 툭 떨어뜨리면 됩니다. 자, 이 기준을 호흡과 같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올라와서 합장부터죠. 여기까지 마셨다가 이제 내쉬면서 발목 정강이를 잡고 머리를 툭 떨어뜨립니다. 여기까지가 두 번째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올라와서 자, 첫 번째 동작이 끝난 후에 내쉬면서 발목을 잡고 머리를 툭 떨어뜨리면 됩니다. 여기까지를 두 번째로 할게요. 자, 이제 다음은 세 번째 동작입니다. 두 번째에서는 내쉬었으니까 이제 다시 마셔야겠죠. 떨어뜨린 머리를 앞으로 쭉 뻗으면서 마시면서 허리를 뻗어줍니다. 한 번 더 보여줄게요. 툭 떨어뜨린 머리를 팔꿈치 잡고 마시면서 허리를 앞쪽 방향으로 쭉 미는 거죠. 어, 동작은 간단해 보이지만 직접 하면 다리 뒤쪽이나 아니면 허리가 좀 당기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이것도 역시 손의 높이로 유연성을 조절할 수 있으니까 시도를 해보시고, 아, 난 이 정도는 안 되겠다 싶을 때는 손을 좀 더 조금 더 들어 올려서 스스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의해야 될 점은 호흡을 끝까지 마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세 번째로 할게요. 자, 세 번째까지의 동작이 끝났고요. 이제는 네 번째 동작의 차례입니다. 세 번째에서는 마셨죠. 이제는 내쉴 차례인데 동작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발을 뒤로 걸어가서 보내는 거고요. 또 하나는 푸시업을 하는 거예요. 동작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손 앞쪽으로 짚어서 뒤로 걸어가는 거 하나, 그 다음 내려가서 푸시업 하는 거 하나, 스톱! 여기까지 내쉽니다. 네, 원래대로 돌아올까요? 어, 동작이 두 가지가 들어가고 어, 다리 힘도 쓰고 푸시업도 하기 때문에 아마 내쉬는 숨이 힘들 겁니다. 어, 그냥 뻣뻣한 정도가 아니라 푸시업을 할 정도의 힘이 좀 모자란 분들, 힘이 없는 분들은 무릎을 꿇고 하시길 바래요. 그 버전을 보여드릴게요. 자, 손 바닥을 다시 짚고 걸어간 후까지 똑같습니다. 다음 무릎을 얼른 대고 똑같이 푸시업을 하는 거죠. 여기까지 내쉬는 겁니다. 자, 다시 돌아올까요?
어, 주의를 해야 될 점은 푸시업을 할 때 팔꿈치가 좌우로 막 벌어지거나 아니면 호흡을 다 내쉬어버렸는데 동작이 아직 안 끝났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어, 최대한 쉬운 방법을, 옵션을 찾아서 어, 이건 시간을 좀 가지고 천천히 연습을 해서 완성시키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허리를 편 세 번째 동작이 끝난 후에 네 번째 내쉬면서 손 내려오고 발 뒤로 무릎 꿇고 푸시업까지 내쉽니다. 스톱. 자, 여기까지를 네 번째로 할게요. 자, 네 번째가 끝났고요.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동작은 마시는 숨으로 이 up dog이란 자세를 취할 거예요. 역시나 이 자세를 만들어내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네, 잠깐 풀고 있을까요? 어, 방금 보여주셨던 자세처럼 어, 무릎이 닿지 않게 다리를 쭉 펴는 것도 어렵고 얼굴이 하늘을 볼 정도로 백밴드를 유연하게 하면 허리가 아마 아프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쉬운 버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팔꿈치도 접고 얼굴을 많이 들지 않고 전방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up dog을 할 거예요. 마시면서 고개 들어서 얼굴과 가슴이 정면을 볼 수 있는 만큼. 자, 잠깐 스톱. 보면 팔꿈치도 접혀 있고 가슴이나 얼굴이 어, 정면 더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평균적으로 이 정도까지는 허리에 큰 무리가 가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네 번째 동작 끝난 부분으로 가서 자, 네 번째가 끝나고 마시는 숨에 얼굴과 가슴을 정면까지만 엽니다. 여기까지를 다섯 번째로 할게요. 자, 다섯 번째 동작이 끝났고요. 이제 이 다음은 내쉬는 숨입니다. 자, 동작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Up dog에서 down dog이란 자세로 바뀝니다. 내쉬는 동안 이 구간으로 바꾸는 거죠. 어, 방금 움직였던 것처럼 엉덩이를 하늘 쪽으로 뿅 하고 들면 어, 좀 뻣뻣하거나 힘이 모자란 분들은 허리 쪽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방금 전 다섯 번째 동작으로 돌아가서 내쉬는 숨에 배를 들어 올리는 겁니다. 허리가 뽕긋하게 올라왔죠? 어, 백밴드가 확 꺾여서 허리가 무리가 되지 않게 복부를 들어 올려서 허리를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게 여섯 번째 구간이고요. 이제 이 여섯 번째 구간인 down dog에서 다섯 번의 호흡을 하는 겁니다. 호흡이라면 한 번이 마시고 내쉬고가 한 번이에요. 이렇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다섯 번 호흡을 하는 거죠. 어, 이 상태에서 계속 멈춰 있는 상태에서 호흡을 하는 건데, 문제는 다리를 펴거나 지금 보이는 것처럼 뒤꿈치가 바닥에 있으면 허리가 좀 보여주실래요? 뽕긋하게 올라온 거? 머리도 조금 들고 이런 자세로 아마 좀 힘겹게 있을 겁니다. 어, down dog은 허리나 호흡 같은 그런 부분을 쉬게 해주는 동작인데 쉴 수가 없는 거죠. 그냥 자세를 가볍게 해도 힘들 겁니다. 그래서 무릎을 접거나 보시는 것처럼 뒤꿈치를 들어서 허리나 호흡이 더 편해질 수 있도록 팔과 다리를 도구로 삼아서 조금 더 도와주는 거예요. 편하게 호흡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얘기죠. 이 상태에서 다섯 번의 호흡을 합니다. 자, down dog에서 다섯 번의 호흡을 하고요. 이 마지막 다섯 번째 호흡, 마시는 숨, 내쉬는 숨, 이 구간에서 내쉬는 숨 구간, 자, 마셨다가 내쉬면서 고개를 들어 올립니다. 그 다음 마시면서 양발을 앞으로 다시 걸어오는 거죠. 이 동작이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허리를 쭉 펴는 겁니다. 역시 힘드니까 정강이를 잡고 허리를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마시는 숨으로 끝나는 겁니다. 자, 호흡에 맞춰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Down dog으로 돌아가서 자, 다섯 번째 내쉬는 숨에 고개를 들고 다음 마시는 숨에 걸어오는 것과 정강이를 잡고 허리 펴는 것까지 마시는 숨에 끝납니다. 헷갈릴 수 있어요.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down dog에서 다섯 번의 호흡, 다섯 번째 내쉬는 숨에 고개를 들고 이제 마시는 숨 시작이에요. 마시면서 걸어오는 것과 허리를 펴는 것을 끝내는 겁니다. 스톱. 자, 여기까지를 이제 일곱 번째 동작이라고 얘기할게요. 자, 일곱 번째 동작이 끝났고요. 다음은 여덟 번째 동작입니다. 마시는 숨으로 일곱 번째가 끝났으니까 이젠 내쉬면서 고개를 숙이면 됩니다. 아까와 똑같은 자세죠. 그냥 떨어뜨릴 수 있는 만큼 떨어뜨리고 숨을 충분히 내쉬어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일곱 번째 자세가 끝난 후에 내쉬면서 여덟 번째 구간으로 들어가면 돼요.
자, 여덟 번째 동작이 끝났고요. 어, 내쉬는 숨으로 여덟 번째가 끝났으니까 이젠 마시는 숨으로 아홉 번째 자세를, 동작을 완성시키면 됩니다. 방금 전 여기까지 마시는 숨으로 끝나는 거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머리를 툭 떨어뜨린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마시는 숨으로 끝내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아홉 번째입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돌아오는 자세예요. 마시는 숨으로 합장을 했으니까 내쉬는 숨에 손을 허벅지에 붙이는 사마스티티라는 자세로 돌아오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수리야 나마스카라 A세트 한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 구간별 설명이 끝났고요. 이제는 이 한 세트를 어, 호흡을 끊지 않고 설명을 끊지 않고 계속 연결해서 한 세트를 해볼 겁니다. 요번엔 어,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눈으로 보면서 호흡을 같이 한번 쉬어보세요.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그리면서 어, 이 동작은 마시는 거, 응? 다음 동작은 내쉬는 거, 이렇게 눈으로 그리시면서 화면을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어, 서서 하는 자세로 시작하고요. 엄지발가락 붙여서 십일자 만들고 손 허벅지에 붙이고 내쉬는 숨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자, 마시는 숨에는 첫 번째 동작, 허리가 꺾이지 않게. 두 번째는 내쉬는 숨에 정강이를 잡고 가볍게 떨어뜨리고요. 다음 마시는 숨에는 그냥 허리를 쭉 폈다가 손 내려놓고 내쉬는 숨에 걷는 것과 무릎 꿇고 푸시업까지 들어갑니다. 자, 바로 마시는 숨에 고개를 들어서 얼굴, 가슴이 정면 볼 수 있게 그대로 내쉬는 숨엔 배를 들어 올려서 down dog이라는 자세로 갑니다. 무릎도 접어보고 뒤꿈치도 들어서 유연성을 조절할게요. 한 번 호흡을 합니다. 마시는 숨, 그리고 내쉬는 숨이 끝나면 두 번 다시 마시는 숨, 그리고 내쉬는 숨이 되면 이제 세 번, 두 번 더 마시는 숨, 내쉬고 네 번 마지막 마시는 숨. 이제 다섯 번째 내쉴 때 고개만 먼저 들고 마시는 숨에 걸어오는 것과 정강이 잡고 허리 펴는 것을 합니다. 다음은 내쉬는 숨이죠. 머리를 툭 떨어뜨렸다가 다음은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합장을 합니다. 끝까지 마셨다가 내쉬면서 돌아오시면 한 세트가 끝난 겁니다. 자, 어, 다음 동작은 이 세트를 세 개를 연달아서 할 거고요. 어, 방금 보신 동작이 조금 헷갈리시다면 이거 되감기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되감기를 해서 이 한 세트를 한 번 더 보시고 그 다음에 세 세트짜리를 같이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같이 따라해보는 시간입니다. 어, 저희도 같이 움직이기는 할 거지만 이번에는 화면을 보시는 것보단 제 구령을 들으면서 어, 세 세트를 한번 연달아서 해보시길 바라요. 중간에 틀려도 좋으니까 호흡만 계속 따라 하면서 음? 다음 세트에는 다시 해봐야지 이런 마음으로 가볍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삼분의 일 정도 오는 것, 발 십일자 만드는 것, 손 허벅지에 붙이는 것, 그리고 내쉼입니다. 자, 첫 번째 마시는 숨은 손을 들어서 합장, 허리 꺾이지 않게. 내쉴 때는 손을 정강이 잡고 툭 떨어뜨리는 것만. 다시 마시는 숨엔 허리를 길게 폈다가 내쉬는 숨은 걷는 것과 무릎 꿇고 푸시업 하는 것까지. 자, 마시는 숨에는 얼굴과 가슴을 정면에 놓고요. 내쉬는 숨엔 배를 들어 올려서 down dog이란 자세로 갑니다. 무릎 접는 것, 뒤꿈치 드는 것을 잊지 않을게요. 한번 마시는 숨, 그리고 내쉬는 숨. 두 번, 세 번 더. 세 번 마시는 숨, 내쉬는 숨. 네 번, 다섯 번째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를 들어 올립니다. 자, 마시는 숨에 걸어와서 정강이 잡고 허리 펴는 것까지. 내쉬는 숨은 머리를 가볍게 떨어뜨리고 마시는 숨은 머리 위로 앞장, 허리가 꺾이지 않게. 내쉬는 숨은 사마시티로 돌아올게요. 자, 바로 두 번째 마시면서 바로 합장합니다. 허리 조심하고요. 내쉴 때는 정강이를 잡고 툭 떨어뜨리는 것만. 마실 때는 정면 방향으로 허리를 쭉 펴고요. 내쉴 때는 걷는 것과 무릎 꿇는 푸시업으로 갑니다. 자, 마시는 숨은 허리나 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up dog, 배를 들어 올려서 내쉬는 숨으로 down dog. 자, 무릎과 뒤꿈치 그리고 호흡을 생각할게요. 한번 끝까지 마셔보고 또 끝까지 내쉬어보는 것. 두 번, 세 번 더. 세 번, 네 번. 자, 다섯 번째 내쉴 때 고개를 들고 마시는 숨에 걸어오는 것과 허리를 펴는 것, 정강이를 잡고요. 다음 내쉬는 숨은 머리를 툭 떨어뜨렸다가 마시는 숨은 머리 위로 합장, 허리 조심하고 내쉬는 숨에는 이제 두 번째 세트가 끝났습니다. 마지막 마시는 숨 합장, 내쉬는 숨은 정강이와 머리 바닥. 마시는 숨은 머리를 앞으로 쭉 뻗는 것, 걷는 것과 푸시업까지 내쉬는 숨으로 끝냅니다.
마시는 숨은 목과 허리 조심해서 up dog이라는 자세. 다음은 배를 들어 올려서 허리 조심해서 down dog 자세. 자, 카운트 다섯 번. 한 번, 숨이 빨라지지 않게 깊게 호흡을 고를게요. 두 번, 세 번, 네 번. 자, 다섯 번째 내쉴 때 고개를 들고 마시는 숨에 걸어와서 정강이 잡고 허리를 펴는. 이제 내쉬면서 머리를 툭 떨어뜨렸다가 마시는 숨으로 머리 위로 압착, 허리 조심하고 내쉬는 숨에 사마시티로 돌아옵니다. 자, 박수 한번 치시죠. 자, 어, 세 번의 세트가 끝났습니다. 어, 더 하지 않을 거고요. 어, 처음 한 사람 기준 아니면 완전히 뻣뻣한 기준, 힘이 없는 기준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출발은 세 세트만 하겠습니다. 아마 세 번 세트 했을 때쯤 벌써 힘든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은 이제 수리야 나마스카라 B라는 동작을 해볼 겁니다. 어, 그 영상을 제가 올리기 전까진 이 수리야 나마스카라 A 자세로 반복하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이 익숙해지면 그 다음엔 네 번, 그 다음 다섯 번, 그 다음 뭐 나중에 열 번까지 반복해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와이프님 수고하셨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배꼽 인사.